자, y는 x랑 만나는 두 점 AB 사이의 거리가 6루트 2였대. 우리 y는 x가 45도인 거 알고 있잖아. 그러니까 이렇게 선 하나 그리면 1대 1대 루트 2라서 6, 6이었을 거야. 즉 CD 길이가 6이었다. 그럼 나는 AC의 길이를 모르니까 요 길이를 L이라고 잡을게. 그럼 45도니까 OC의 길이도 L이 되겠지. 됐니? 자, 그러면 사다리꼴 넓이 30인 걸 이용을 해보면 여기도 L일 테니까 윗변 AC를 윗변으로 본 거야. L 더하기 아랫변 6 더하기 L이 되겠지? BD의 길이 윗변 더하기 아랫변 곱하기 높이, 요번엔 CD가 높이가 될 테니까 6 그리고 나누기 2를 한 게 넓이 3이다. 30이다. 그럼 얘는 3 약분하면 10이야. 그래서 2L은 4가 돼야 되고 L은 2더라. 그럼 A점과 B점 좌표가 다 나오겠지? L이 2니까 A점의 좌표 2, 2, 2, 2. 그럼 B점의 좌표는 2에다가 6을 더한 8, 8이 되겠네. 8, 8. 좌표 다 찾았으니까 어떻게? 함수에 넣으면 되겠지. Y는 2의 ax 더하기 b 자리에 2, 2를 대입해주면 2의 2a 더하기 b승이 2 나왔고 2에 8 넣었어. 8a 더하기 b가 8 나오네. 8은 2의 3승이야. 2는 2의 1승이고 밑 같이 지워서 2a 더하기 b 지수가 1이어야 되고 오른쪽 8a 더하기 b 지수가 3이 돼야 된다. 요거 두 개 연립하면 되겠지? 요 계산은 마무리 안 할게.